네, 저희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선 정면으로 가시고, 네, 네, 저희 배우님 하트나 볼하트나 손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 네, 네, 한 번만 화이팅 할까요? 언니가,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백수연 역을 연기한 전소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일단 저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고요. 또, 어, 제가 이 역할을 선택하면서 어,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 무언가 나에게 또 다른 도전이겠다 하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을 선택하면서. 어, 물론 시나리오는 처음에 읽었을 때 너무 집중력 있게 읽어지기 때문에 아, 여기서 내가 이 역할로 함께 할 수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어, 또 너무 훌륭한 박명훈 선배님과 또 지은 배우랑 승호와 함께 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과 설레임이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박명훈 선배님을 제가 뭐 지나다니며 오며 가며 한 번도 뵐 기회가 없었는데 아, 이 작품을 통해서 선배님을 뵐 수 있다니 뭐 이런 마음도 네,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 이제 함께하는 배우분들 또 감독님, 감독님을 또 이제 뭐 작품 전에도 뭐 어떻게 몇 번 알게 된 적이 있었는데 함께 작업을 해본다면 너무 좋은 기회일 것 같다. 근데 또 감사하게도 저에게 기회를 주셨고 어, 절대 제가 이 저 작품을 하지 않을 이유가 너무 없었고요. 해야만 하고 저에게 또 하면 너무나도 큰 기회와 다른 어떤 변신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작품을 네, 주저함 없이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 대본을 보면서 이 역할이 너무너무 하고 싶었고 저에게 너무 지금 어떤 갈증을 좀 해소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역할을 맡게 되면서 어, 사실 어떤 백수연이란 역할의 서사가 드라마에는 많이, 영화에는 많이 이제 뭐 설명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 전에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사람이었는지. 감독님이 너무 감사하게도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시고 또 이렇게 노트를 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아주 상세하게. 어, 아마 그 이야기들이 없었다면 저도 혼자 어, 이 인물을 구축해 나가기 힘들었을 텐데 감독님이 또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도와주셨고요. 또 어, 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감정의 어떤 끝을 한번 보고 싶었어요. 제가 그걸 표현함으로써 어떤 뭐 카타르시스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내가 과연 어디까지 이 감정들을 표현하고 표출해낼 수 있을지라는 그 데시벨이 궁금하기도 했고, 무언가 이런 나쁜 믿음에 굉장히 이제 매료돼 있는데 빠져 있는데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이 감정을 끝까지 표출할 수 있, 있, 있을까라는 어떤 두려움도 있었지만 또 네, 뭐 보신 분들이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그런 어떤 좀 해소와 도전이 너무 필요한 때 이 역할을 만나게 됐고, 또 버건디의 색깔을 저는 굉장히 많이 떠올리면서 이 역할에 임했거든요. 빨강이 아닌 어떤 거무축축한 버건디. 근데 실제로 감독님께서도 저의 의상이나 뭐 메이크업 같은 걸 그런 색들을 많이 녹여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무언가 붉은데 어둡고 강렬한, 그리고 검은 점을 찍어도 번지지 않는 무언가 그런, 어, 단단함? 내가 믿는 것이 답이다. 나의 믿음은 옳다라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마구 단단하게 풍기고 싶었어요. 그런 것들을 한번 잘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오시는 길 허, 험했을 텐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또 저도 한번 기자님들 질문에 답변하면서 또 새로운 것도 느끼고 또 어떤 다른 벅참도 느끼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